자, 유산균 대신에 아마씨를 먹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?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. 유산균은 보통 발효의 결과물로 유산을 생성하는 그람 양성균과 그 다음에 젖산균이라고 말을 해요. 러시아의 과학자 일리아 메치니코프에 의해서 그 존재와 효능이 알려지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. 인체 장 건강에 유익한 균, 장내 균으로서 장내 유해한 균의 증식을 막아서 면역력을 올려줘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피부가 안 좋다, 당뇨가 있다 하면 다 어디를 신경 써야 돼요? 간이나 장을 신경 써야 돼요. 좀 장에게 집중해 볼게요. 우리가 아토피가 있을 때 장을 신경 써야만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면역이 거기서 만들어져요. 면역이 거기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장 건강을 신경 써야 돼요. 피부에 신경 쓰는 거에 한 배 이상은 장과 간에 신경 써야 된다고요. 이런 모든 질병이 다 마찬가지예요. 간암만 간에 신경 쓰는 게 아니에요. 췌장암도 간에 신경 써야 되고, 그리고 대장암만 장에 신경 써야 되는 게 아니고 아토피도 장에 신경 써야 된다고요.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장은 나무의 뿌리고 간은 해독할 수 있는 잎사귀라고 보시면 돼요. 잎사귀가 다 떨어지면 나무는 해독도 못하고 열매가 익지도 않아요. 맞죠? 사과나무의 잎사귀가 다 떨어지면 사과가 더 이상 영글지 않아요. 잘 달지 않습니다. 자, 문제는 섭취한 유산균의 몇 퍼센트가, 되게 중요한 거예요. 90%가 위산이나 담즙산 등 강력한 이 소화효소를 견디지 못하고 죽는 거예요. 유산균에 의존하게 되면 우리는 그것이 있어야만 이제 우리 몸이 활동할 수 있도록 몸이 되게 나태해지고 게을러지는 거예요. 그래서 유산균 먹으면 처음에 알러지가 좋아지고 변을 잘 보고 되게 좋아지는 것 같다가 나중에는 그거 없으면 우리 몸이 소화가 잘 안 되고 그 흡수가 잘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대안은 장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드셔야지 유산균을 만들어 먹는 게 아니에요. 유산균은 우리 몸에서 만들어야 돼요. 공통적인 게 뭔지 아세요? 어떤 영양제는 제품화되고 만들어진 것을 우리가 섭취하려고 되게 노력해요. 문제는 값도 비싸지만 우리 몸에서 별로 흡수되거나 소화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차라리 우리 몸이 그것을 만들 수 있도록 넣어주면 돼요. 남녀노소 누구나 평등하게 먹을 수 있는 식품들 되게 많잖아요. 네, 우리가 영양제 몇백만 원짜리는 아무나 못 먹어요. 한 달에 내가 정말 돈 많이 못 버는데 어떻게 다 사 먹겠어요. 근데 현미는 누구나 다 먹을 수 있어요. 현미만 먹어도 영양제 섭취 거의 안 해도 됩니다. 정말 믿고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아마씨만 드셔도 오메가3 지방산 이런 거 안 드셔도 된다고요. 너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. 사람들이 저에게 질문을 해요. 원장님, 그러면 돈 없는 사람은 아마씨 뭐 비싸지 않냐, 뭐 견과류 비싸지 않냐. 천만의 말씀이에요. 그런 분들 흔히 뭐 드시러 하죠? 저녁에 소고기 드시고 맞잖아요. 마트에서 우리가 과자 같은 거 장만 안 봐도 금액 쭉 줄걸요. 간식류, 밥에 먹는 거. 쌀 되게 비싸다고 생각해요. 한 달에 우리가 1년에 고작 해봐야 한 가마 정도밖에 안 먹는데 쌀 일반농과 유기농의 차이 돈 10만 원 차이 안 나요. 저 무조건 유기농 드시라고요. 그럼 1년 365일로 환산해서 비교해보면 한 끼에 몇백 원도 안 돼요. 근데 그게 비싸다고 말해요. 그런데 뭐는 먹어요? 아이스크림, 그 다음에 과자류. 몸에 1% 도움도 안 되고 마이너스가 되는, 먹어봐야 나오기만 하는 그런 거, 전혀 효과가 없는 인 섭취가 과다해지고 전혀 안 좋은 인스턴트 식품 먹는다고요. 그러면서 우리는 현미쌀 좀 비싸대, 견과류 비싸대요. 영양제 다 드시면서. 이렇게 개념이 우리가 뭔가 좀 잘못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어떻게 말하면 제가 지금 강의하는 내용들이 다 굉장히 누구나 다 먹을 수 있고 싸게 먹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저녁에 한 끼 과일만 바꿔도 얼마나 경제적으로 줄어들어요. 그죠? 여러분들이 외식 안 하고, <laughs> 외식할 이유가 없죠. 그 다음에 간식 안 하고, 과자류 안 먹고, 아이스크림 안 먹고, 안 먹는 거 몇 가지만 합치면 먹는 음식 중에 최선의, 최상의 조건의 음식을 사서 드셔도 괜찮아요. 그래도 액면적으로 볼 땐 비싸 보여도 되게 쌉니다. 자, 아마씨 10g에는 식이섬유가 몇 그램 들어있을까요? 대박이죠. 이러니까 변비가 치료될 수 있다고. 당뇨가 개선될 수 있어요, 없어요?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양배추 100g에 함유되어 있는 식이섬유보다 양이 훨씬 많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야채를 많이 먹어서 식이섬유를 다 채우려고 하는 것은 과다. 제가 채소 많이 못 먹게 해요, 여기서. 채소가 맛있어서 우리가 야채 반찬 많이 먹지만 사실은 곡류가 훨씬 좋아요. 곡류를 중심으로 해서 채소는 조금씩 드시는 게 진짜 보식이에요. 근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야채에서 섬유질 채우고 다 채운다고 하면은 정말로 병 생기세요. 아마씨, 현미, 귀리, 또 통밀 이런 데서 많이 채우셔야 돼요. 양배추는 100g당 2.5g, 사과도 100g 2.4g, 바나나 100g당 2.6g이 됐어요. 아마씨는 그 중에 10분의 1만 섭취해도 하루 식이섬유를 충분히 드실 수 있습니다. 아마씨의 식이섬유의 성분이 불용성 식이섬유예요. 그리고 수용성 식이섬유가 들어있는데 특히 이 수용성 식이섬유는 전체 20에서 40%, 불용성은 60에서 80% 정도. 과일인 사과의 비율과 거의 비슷합니다. 여러분, 우리가 무조건 과일 안 먹으면 큰일 난다. 하지만 과일을 대처할 수 있는 좋은 항산화 물질들이나 이런 수용성 식이섬유, 불용성 식이섬유들이 곡물에도 충분히 들어있어요. 저는 그냥 우리 몸의 치료제 중에 하나를, 야채는 해독제예요. 우리 독을 해독할 수 있지만 우리 몸에 계속해서 영양을 공급해주고 몸을 건설해주고 이렇게 치료해줄 수 있는 정말 좋은 식품은 바로 곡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곡식을 먹을 때 무엇이 많이 섞여요? 타액이 많이 섞이죠. 네, 정말 좋습니다.
자, 볶은 아마씨 100g의 총 식이섬유 함유량은 24g, 사과의 900g에 준할 정도 엄청나요. 사과를 900g 먹으면 배불러 안 불러요? 100g만 <laughs> 먹어도 돼요. 근데 우리가 이 정도 안 먹어도 돼요. 그래서 다이어트 효과 있고요. 특히 내가 장을 건강하게 해야 되겠다. 그러면 여기에 우리 보통 EM균 이런 거 만들죠. EM 혹시 들어보셨어요? 농사 짓는 분들 EM균을 만들 때 그 균을 가지고 배양을 해서 쌀 껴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당분도 좀 넣어서 배양하면 그 물 조금만 있으면 또 배양할 수 있고 또 할 수 있죠. 균이 있으니까 해서 한 말통을 가지고 100말도 만들 수 있고 1000말도 만들 수 있어요. 그냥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호수 하나 통째로 다 만들 수도 있어요. 그렇게 균을 가지고. 자, 마찬가지로 우리 몸에 유익균을 넣어줘야 돼요. 그러면 그 균이 균을 만들고 균을 만들고 만들고 하다 보면 내 장 자체가 건강해져. 그럼 화장실에서 변냄새가 사라지기 시작해요. 근데 사라지다가 갑자기 또 생겼어요. 왜 생겼을까요? 야채 많이 먹어서 그래요. 근데 간단해요. 근채류 많이 먹었어요. 고구마, 감자, 그리고 야채, 파란 야채들. 그거를 한 6 정도 먹고 곡식을 4 정도 먹으면 변에서 다시 냄새가 나기 시작해요. 진짜요. 아마씨를 몸이 바뀌게 먹는 방법. 열매당 이 아마씨는 그 열매가 하나가 있잖아요. 딱 이렇게 뭉치면 한 10개 정도 들어있어요. 저 안에. 굉장히 다양한 모양이 있어요. 종류가 정말 많아요. 이 아마씨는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. 다 똑같은 아마씨가 아니고 하나는 브라운과 골드가 있어요. 브라운이 무슨 색? 갈색이죠. <laughs> 네, 브라운 갈색. 골드는 금색. 우리는 골드를 대부분 쓰지만 가끔 이제 그것이 섞이기도 해요. 근데 보통 우리가 아마씨를 먹었을 때 고소하죠. 이 고소한 모든 아마씨들은 대부분 골드입니다. 주로 식감에 또 요리에 많이 사용돼요. 자, 아마씨는 유럽 사람들, 미국 사람들 외에는 생으로 먹으면 안 돼요. 왜냐하면 특히 이 아마씨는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 생으로 먹기에는 시안 배당체라는 물질이 있어요. 무색 휘발성 액체로 몸속 효소에 의해서 분화되면 시안화 수소를 만들어서 청색증을 만들어요. 그럼 피부와 점막이 푸르스만 색이 막 올라올 수 있다고요. 그래서 아마씨는 생으로 먹으면 안 되고 잘 세척한 뒤에 한 볶아서 드시는 게 최고죠. 그러면 시안 배당체가 사라져요. 찌는 것도 괜찮은데 찌는 것보다 볶는 게 더 완벽하게. 대신에 아마씨를 볶을 때 산화 주의하셔야 돼요. 아마씨를 정말 효과 있게 드시려면 아마씨를 그냥 통으로 씹어서 드시는 것보다는 갈아 드시는 게 10배, 20배, 30배, 100배 훨씬 좋습니다. 그리고 플레이크를 먹을 때 그냥 흡수가 되게 잘 돼요.
그리고 밥과 함께 드세요. 밥과 함께 정말 좋고요. 요리할 때 반찬에 뿌려 드셔도 되고, 죽이나 국을 요리할 때 혹은 빵에 넣어서 드셔도 좋고, 비스켓 만들 때 혹은 샐러드에다 쫙 뿌려서 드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두유 드실 때요. 두유 우리가 집에서 만들어도 돼요. 그 두유에다가 아마씨를 한 스푼 섞어서 쫙 마시면 최고의 영양제. 내가 아침에 밥 대신에 뭐 먹을 거 없나 하는 분들 이런 거 드시면 돼요. 두유에 아마씨 넣어서 드셔도 되고, 아니면 물에다가 꿀물에다 아마씨 한 잔 타서 드셔도 정말 좋아요. 타이거너트 되게 달잖아요. 맛있잖아요. 타이거너트 한 숟갈, 아마씨 한 숟갈 딱 넣어서 먹으면 되게 고소하고 맛있어요. 간혹 정말 아침 못 먹고 나가야 돼 있잖아요. 그럴 때는 그냥 금식을 제대로 맘먹고 하면 괜찮은데, 금식 아닌 그냥 금식을 하기보다는 그런 거 한 잔 딱 드시고 나가면 훨씬 좋습니다. 보고.
좋아요, 구독, 아니다 눌러주세요. <laughs> 눌러주세요.